뉴스에서 채식 위주의 식단을 하는 여성이 임신하기 어렵다고 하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임신을 준비하는 중이라면 충분한 영양 섭취를 골고루 보충해야 합니다. 채소 위주의 식단을 하는 여성은 건강에 중요한 영양소가 부족해 임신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임신을 하기 위해선 어떤 영양소와 영양제가 있어야 하는지 알아봅시다. 임신을 원하는 시기에 임신이 힘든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때 영양소가 골고루 섭취가 되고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합니다. 만약 완전 채식만 하는 여성이라면 임신을 위해 꼭 영양 보충을 해야 합니다. 임신에 중요한 지방산, 철분, 단백질, 엽산과 같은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만약 이 영양소가 부족해 임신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채소, 과일, 해초 등 식물성 음식 이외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 완전 채식을 하는 여성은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고기와 생선을 섭취하지 않아 아연, 철, 비타민 비십이와 같은 건강에 중요한 영양소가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생선에서 주로 나오는 오메가삼과 요오드가 부족할 수 있는데 이는 임신과 생식 능력에 필요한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식물성 우유와 녹색 채소에도 요오드와 철분이 함유돼 있지만 육류의 철분만큼 흡수력이 높지 않습니다. 채소 위주의 식단을 하거나 완전 채식을 하는 사람은 본인이 어떤 영양소가 부족한지 알아야 합니다. 임신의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영양제를 반드시 챙겨 먹어야 합니다. 만약에 음식 섭취로 부족한 영양소는 건강기능식품을 통해 보충해야 하며 이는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고기에 함유된 아연은 오메가쓰리와 마찬가지로 남성의 정자 수와 생식 능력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임신을 계획 중이라면 최소 삼 개월 전부터 엽산 사백 마이크로그램을 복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B의 일종인 엽산은 태아의 뇌 발달을 돕고 신경관 결손을 막는 임신부 필수 영양소입니다. 임신 중 엽산을 충분히 섭취할 경우 습관성 유산, 다운 증후군, 저체중아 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임신을 했을 때 보건소에서도 엽산을 무료로 나누어 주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복용해야 합니다. 특히 비만이거나 당뇨가 있는 산모라면 더욱 신경을 써야 합니다. 임신부의 엽산 권장 섭취량은 일일 육백이십 마이크로그램입니다. 이는 임신 전 대비 약 일 점 오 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건강한 임신 준비를 위해 무엇보다 우선시되는 건 체중 관리입니다. 과체중도 위험하지만 저체중인 임신부도 조산이나 임신합병증과 연관성이 있으니 표준 체중을 유지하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궁금하신 의약품이나 건강기능식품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